자, 다음은 이제 시장 방어 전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장 방어 전략이라는 건요, 시장이 성숙해 있을 때 그리고 경쟁이 치열한 산업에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시장 방어 전략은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는 것보다는 누구죠? 기존 고객, 기존 고객을 유지하는데 훨씬 더 유리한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장 방어 전략은 자사의 비용은 줄이면서 경쟁사가 자사의 고객을 이탈하는데, 경쟁사죠. 자사의 고객을 이탈하는데, 이탈시키는데 높은 비용이 발생하도록 하는 전략으로 주어진 예산의 제약 속에서 고객의 이탈을, 고객 이탈을 최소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이게 바로 시장 방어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음, 시장 방어 전략은 크게 저지 전략과 그리고 보복 전략, 그리고 적응 전략이 있는데요. 이 세 가지는 이 순서대로 적용이 됩니다. 처음에 저지 전략을 했다가 이 저지 전략이 잘 먹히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보복 전략으로 넘어가요. 또 보복 전략도 잘, 여기서도 잘 먹히지 않는다. 그럼 최종적으로 하는 게 바로 이 적응 전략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하나하나 보게 되면 먼저 저지 전략이란 경쟁사의, 경쟁사의 예상 수입, 경쟁사의 예상 수입의 희석과 진입 비용의 증가를 목적으로 하는 게 바로 이 저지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때는 어, 쉽게 얘기해서 그거예요. 경쟁사가, 경쟁사가 진입하지 못하도록, 진입하지 못하도록 저지하는 전략이다. 경쟁사가 우리와 같은 비슷한 제품을 파는 경쟁사가 이 시장에 진입하지 못하도록 우선 저지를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저지 전략입니다. 그래서 고객이 원하고 기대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최고의 전략인 거죠. 그러면 어때요? 그 기업이, 아, 내가 A라는 기업이 이거예요. 음, 쉽게, 쉽게 얘기하면 지금 저희 연구소에서 씨에스 지금 리더스 관리사 교재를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여러분이 수강하는 이 씨에스 리더스 관리사 교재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출간 후 구십 퍼센트 이상, 출간 후부터 구십 퍼센트 이상의 독학 수험생들이 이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럼 하고 있으면 어떻게 보면은 이 씨에스 리더스 이 연구소의 교재는 우리 독학 수험생들이 원하는 최적의 교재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타 출판사의 이제 기존의 현재 타 출판사 말고 새로운 출판사가 아, 들어오기는 아, 우리가 이 씨에스 리더스 관리사 교재 시장으로 들어와서 교재를 판매하기에는 너무 수익이 안 날 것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냥 아예 들어오는 것조차도 시도를 하지 않는 거죠. 예, 않는 거죠. 어, 최근에, 최근에 모 출판사에서, 모 출판사에서 어, 저희 연구소 책을 그대로 베껴가지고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이게 잘 판매가 안 되는 거예요. 예, 판매가 안 되는 거죠. 그랬더니 예, 나중에는 다시 또 저희가 그 저희 책을 다 이렇게 베껴서 출간을 해서 저희가 소송은 걸지는 않고 그냥 다 이걸 책을 폐기를 시켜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폐기를 시켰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책을 또 만들어서 출간을 했더라고요. 출간을 했지만 전혀 판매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제가 봐도 책을 제가 이렇게 구입해서 봤어요. 근데 너무 시험과는, 시험 출제 내용과는 동떨어지게 책을 만든 거예요. 야, 이러니 정말 안 팔릴 수밖에 없겠구나 싶을 정도로. 그러다가 이제는 아예 그냥 그 책을 출간하는 거를 접은 것 같더라고요. 접은 것 같은데 이거예요. 바로 저지 전략이라는 거는 아예 다른 기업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가, 우리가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이게 바로 가장 좋은 저지 전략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삼 번. 이들의 진입은 성공을 위한 비용을 증가시키거나 또는 아예 예상 수익을 감소시킴으로써 저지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어, 만약에 경쟁사가 진입하려고 하면 진입하려고 하는 경쟁사의 비용을 아예 증가시켜버리거나 증가시킬 수 있도록 해버린다거나 또는 예상 수입을 감소시켜버리는 방안으로 한다면 그 경쟁사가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겠죠. 않겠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책으로 계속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같이. 자, 리더스라는 책을 연구소에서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얼마에 판매를 하고 있죠? 현재 문제집 같은 경우에는 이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거죠. 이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면 이제 경쟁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아, 우리 책이 되게 잘 팔리다 보니까 낮은 비용으로, 낮은 비용으로 들어오려고 해요. 그러면 이만 이천 원에 들어온다 뭐 쳐요. 그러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만 이천 원에 이만 오천 원짜리 교재가 이만 오천 원, 이만 이천 원에 판매를 하잖아요. 그러면 수익이 어떻겠어요? 수익이 창출이 되기 힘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면 아예 뭐죠? 이러한 예상 수익을 감소시키는 전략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이 진입 비용을 증가시킨다라는 거는 이제 그 기존에 새로 들어오려는 경쟁사가 뭔가 새로운 것을 어 이제 새로운 시장에 들어오는 거잖아. 판매 진로를 확장하기 위해서 많은 비용을 쏟아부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조금 더 망설이게 되는 거죠. 아, 많은 비용을 쏟아붓고 과연 이 시장에 들어와서 우리 기업이 성공할 수 있을까? 주춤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진입은 아예 경쟁사의 비용을 증가시키거나 그리고 예상 수익을 감소시키는 방법으로서 경쟁자의 진입을 좀 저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러한 방법을 보도록 할게요. 방법을. 여기서는요, 여러분들이 이 방법이죠. 방법. 방법이 시험에 출제가 잘 돼요. 방법이죠. 방법. 이 방법을 꼭 좀 숙지를 해두세요. 최근에 이게 좀 시험에 자주 출제가 잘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꼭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 내용은 어, 기본 의미는 모른다고 쳐도 방법은 꼭 아셔야 된다는 거. 자, 그럼 하나하나 보게 되면 먼저 서비스 보증을 강화시키는 거예요. 서비스 보증을 강화시켜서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즉 쉽게 하면 이거죠. 고객과의 약속에 대해서는 우리가 책임을 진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책임을 진다는 걸 알려주고, 또는 뭐 진입하는 기업에게 동일한 서비스 기준을 제시함으로써 어, 좀 압박을, 압박을 가하는 전술인 거죠. 압박을 주는 거죠. 또는 이런 거죠. 뭐 이게 서비스 보증이라는 거는 여기에 에이에스 서비스 같은 것도 들어가요. 우리가 삼 년, 삼 년 에이에스 서비스를 해주겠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강한 그런 보증이 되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집중 광고를 합니다. 집중적으로 광고를 한다. 이 부분이 시험에 몇 번 출제가 됐었는데요. 자, 집중 광고를 해서 우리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거죠. 그럼으로써 신뢰도를 향상시키는 것도 이 저지 전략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요, 되게 뭐냐면 익숙한, 익숙한 제품을 사요. 여러분들도 좀 그러지 않아요? 뭔가 생소한 제품을 구입하기보다는 그냥 익숙한, 내가 많이 들었던 그 브랜드의 제품을 구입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음, 것으로 인해서 집중적인 광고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높은 전환 비용을 어, 그 갖게 합니다. 뭐냐면 고객 데이터베이스를 구축, 구축하거나 또는 개별 고객 개개인의 요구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경험적 만족을 상승시키는 거죠. 상승시키는 거예요. 또한 마일리지 전략을 실시해서 이 쉽게 말하면 마일리지 전략이라는 거는 포인트죠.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를 누적시킨다던가 또는 쿠폰 같은 거 있죠. 쿠폰. 네, 쿠폰 같은 거, 포인트를 쌓이게 한다던가 아니면 쿠폰 같은 걸 지급한다던가 하는 마일리지 전략으로 인해서 고객들이 이탈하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가 마일리지 전략을 많이 쓰는 게 통신사 같은 데 많이 쓰죠. 통신사. 뭐 전화, 인터넷 같은 경우죠. 전화, 인터넷. 왜냐하면 전화, 인터넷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세요? 일 년 약정하고 삼 년 약정하고 가격대가 어때요? 달라요. 네. 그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이러한 마일리지 전략으로 인해서 고객이 이탈하지 않도록, 또 삼 년 지나고 또 한 번 가입하게 되면 할인이 적용되죠. 할인. 재가입 시. 재가입 시 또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러한 만약에 내가 여기서 삼 년 쓰다가 다른 통신사로 다른 통신사로 이동을 했을 때 어때요? 그만큼 내가 지금까지 쌓아놓는 그런 게 없어지는 거죠. 포인트라던가 쿠폰 이런 것들이 없어지는 거죠. 누적되었던. 그래서 이러한 그 고객의 높은 전환 비용을, 어, 전환 비용을 높임으로써, 전환 비용이라는 거는 이거예요. 전환 비용이라는 거는 쉽게 해서 A사가 있고 B사가 있습니다. 그럼 내가 A사예요. A사에서 우리 자사에서, 우리 자사라고 쳐요. 자사에서 B사로 옮겼을 때에 고객이 감수해야 되는, 즉 지불해야 되는 비용이 커져요. 이게 바로 전환 비용입니다. 전환 비용. 그렇기 때문에 전환 비용이 높으면 어때요? 고객도 쉽게 이탈해서 경쟁사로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통신사에서 이러한 전환 비용을 고객들에게 어, 낮추기 위해서 하는 게 뭐예요? 새로운 통신사로 가입했을 때 그만큼 뭐 오십만 원을 지급한다던가, 현금으로 오십만 원을 지급한다던가 이런 걸 많이 좀 하고 있지 않아요? 자, 이런 것들이 통신사 같은 경우는 한 번 쓰면 웬만해서는 고객들이 이탈하지 않아요. 예, 계속해서 누적해서 쓰다 보면 그만큼 쓴 만큼 비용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이 전환 고객의 높은 전환 비용을 대신 내주는 게, 아, 우리 통신사로 오면 우리가 육십만 원 지급해 줄게, 예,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거죠. 어, 이, 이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입지나 유통을 통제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공간을 선점을 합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즉 대학교에 있는 뭐 카페테리아라던가 식당 해서 아예 대학교라는 곳에서 내가 공간을 선점해서 독점화 시키는 거죠. 그다음에 유통망을 선점을 시켜요. 유통망을. 대표적인 예가 이제 프랜차이즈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입지나 유통을 통제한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큰 주, 여기 있죠. 이 부분. 집중 광고, <clears throat> 높은 전환 비용, 입지나 유통을 통제한다. 좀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제 보복 전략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보복 전략. 자, 보복 전략은 말 그대로 경쟁사의 수입 확보를 저지하는 것이 목적인 전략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즉 경쟁사가 이때는 진입을 한 거예요. 경쟁사가 진입했습니다. 안착한 거죠. 안착. 우리가 아까 경쟁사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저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경쟁사가 우리 시장에 이미 진입을 해버린 거야. 진입했을 때 하는 게 바로 이제 보복 전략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차피 진입한 거, 그래, 이제는 경쟁사의 수, 그러면 수익, 수익 창출이 되지 못하도록 우리가 보복을 해야겠다 라는 게 이 보복 전략이에요. 그래서 신규 서비스의 시도를 줄이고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보복하는 전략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방법을 볼게요. 방법으로는 고객과, 고객과의 장기 계약을 어, 연장시키는 거죠. 연장시키는 거죠. 어, 이것도 대표적으로 통신사가 그렇게 많이 하죠. 뭐 삼 년, 처음에 삼 년이다가 다음엔 어때요? 네. 만약에 삼 년 가입을 하죠. 보통 일 년짜리도 있고 이 년도 있고 삼 년이지만 삼 년으로 가입을 많이 시키죠. 삼 년으로 가입을 해야 어때요? 그만큼 요금도 줄어들잖아요. 삼 년으로 가입을 시켰다가 계약이 파기되면 어때요? 계약이 파기되면 그만큼 해지금이 발생이 됩니다. 해지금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어, 이 우리 고객들이 이탈하지 않고 우리 제품만을 계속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당연히 새로 진입한 그 경쟁사의 제품을 사용하지 않겠죠. 않겠죠. 그 다음에 가격 인하를 한다던가 또는 판매 촉진을 위한, 즉 프로모션을 통해서 최대한 판매를 증진시키는 활동을 한다. 이게 바로 이제 보복 전략이에요. 그래서 그 제가 전에 예전에 한번 어떤 기업이, 모 기업이 새로운 시장에 딱 들어오려고 할 때 기존에 있던 그 기업에서 상품을 육십 퍼센트 정도로 세일해서 확 일주일 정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딱 이 진입하는 동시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육십 퍼센트로 세일하니까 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몰리고 아예 이 진입하려고 하는 기업에 대한 관심이 사라져버린 거죠. 꺼, 꺼져버린 거죠. 예, 관심을 갖지 않고 육십 퍼센트 세일했을 때 여기에 고객들이 다 몰리게 되는 그런 효과를, 어, 본다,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 인하라던가 프로모션을 통해서 최대한 판매를 증대시키고 경쟁사가 진입하는 거에 대한 관심을 좀, 어, 없애려고 하는 게 이러한 전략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장기 고객에 대해서는 어때요? 요금을 할인해 주는 거죠. 할인해 주는 거죠. 보통 이제 인터넷 같은 것도 그렇잖아요. 일 년 요금제와 삼 년 요금제로 했을 때 그 요금제가 다르죠. 네, 다르죠. 그 다음에 적응 전략 보도록 할게요. 적응 전략. 자, 적응 전략이라는 거는 경쟁사가 이미 시장에 안착했을 때 사용하는 전략으로 저지 전략, 보복 전략이 실패할 경우 사용하는 전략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새로운 진입자가 시장을 잠식하는 것을 막기 위한 전략이에요. 여기서도 어, 보복 전략에서도요. 보복 전략에서는 진입을 한 초기예요. 초기. 초기. 초기에 이 보복 전략을 한다면 이 적응 전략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초기가 아니고 들어와서 경쟁사가 들어와서 어느 정도 좀 안착했을 때 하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돼요. 초기. 안착했을 때 하는 전략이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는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게 잠시 이제 시, 시장, 이 시장이 있다면 이 정도에서 이 시장을 갖고 있다면 계속해서 시장을 이제 넓혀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경쟁사가 이 시장을 넓혀가는 거를 잠식하기 위해 하는 게 바로 이 적응 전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적응 전략 때는 그러면 하는 방법이 뭐냐? 바로 서비스를 추가를 시킨다던가 또는 서비스 패키지를 강화를 시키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보통 이제 이거죠. 뭐 서비스를 추가한다는 거는 우리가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게 원 플러스, 뭐 투 플러스 이런 서비스 같은 거고, 서비스 패키지를 강화하는 거는 고객이 원하는 어떻게 보면 요구하는 모든 서비스를 동시에 제공하는 거죠. 예, 동시에 제공함으로써 타사, 경쟁사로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적인 게 보통 이제 호텔 같은 데 가잖아요. 호텔이라던가 리조트. 호텔 리조트 가면 어때요? 패키지로 많이 하죠. 숙박권 플러스 뭐 아침 조식권 플러스 사우나 이렇게 하고, 이건 기본이죠. 기본이고 플러스 뭐 놀이기구가 있다. 그럼 놀이, 아니면 뭐 놀이기구가 있다. 아니면 워터파크가 거기 있다. 그럼 워터파크까지 뭐 할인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패키지로 고객들에게 제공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제 경쟁 우위 전략을 볼게요. 네, 경쟁 우위 전략. 아까 우리 경쟁 우위 개발 전략 했었죠. 기억나시죠? 기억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쟁 우위를 개발해서 이러한 적응 전략을 실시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시장 방어 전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장 방어 전략에서는 각각의 그런 전략들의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공부를 하고 넘어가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저와 함께 어, 이 보복 전략까지 같이 해봤고요. 다음 또 저는 이제 서비스 프로세스부터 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